젠장.
대사간 정사엽의 아우와 중궁전 나인이라. 아무도 없는 교현당에 몰래 숨어든 연유가 무엇이냐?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제가 궐에 드나든 지가 얼마 안 돼 이 오기만 하면 어찌나 헷갈리는지.
방자한 놈, 네 놈이 언제까지 그리 능청을 떨 수 있을지 두고 보마.
저는 동무에게 빌린 노리개를 가져다 주려던 것입니다.
부적을 찾으러 간 것이겠지. 세자 저하와 세자빈 마마를 해하기 위해 붙였던 요망한 부적!
아닙니다. 부적이라니요. 저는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더 들을 필요 없다. 고신을 시작해라.
시작하라!
예! 전 모릅니다. 모릅니다.
교현당에 잠입한 연유가 무엇이냐? 대사간 정사엽에 사주가 있었던 것이냐?
아닙니다. 무슨 일로 추국청이 열렸는지 모르나 부적과 저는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이놈이 이실직고를 할 때까지 고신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것이다!
예!
멈춰라!
고신을 멈춰주시오.
주상전하의 명을 받아 행해지는 추국임을 모르시는 겁니까?
제조상궁, 어서 좌상대감께 고하시게.
교현당을 샅샅이 뒤졌으나 부적은 발견되지 않았사옵니다.
붙이지도 않은 부적을 붙였다. 하, 고신으로 자백을 받아내겠다니요. 그것이 날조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좌상의 시커먼 속내를 우리가 모를 것 같소. 내 전하께 주청드릴 것이니 추국청 일에서 손을 떼는 것이 좋을 것이오. 좌상은 위관으로서의 자격이 없으니.
병판, 형이 4개를 더 들여오시게.
마침 잘 되었습니다. 며칠 뒤에나 이곳으로 매실까 했는데 오신 김에 추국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좌상! 망언이 지나치시오!
호, 저 둘의 입에서 대신들의 이름이 거론될까 두려워 이곳을 찾은 것은 아닙니까? 교연당의 문은 잠겼습니다. 내관들의 출입도 금하는 그곳에 대사관의 아우가 숨어든 일은 어찌 설명할 수 있단 말입니까?
치정입니다. 저놈은 어려서부터 품행이 방자하고 난잡하기 이를 데 없어 가문에서 내쳐진 지 오래입니다. 나인에게 수작을 걸기 위해 빈 정각에 들어간 것이 분명합니다.
말도 안 되는 모함입니다.
저놈은 들어가서는 안 될 곳에 몰래 숨어들었으니 궁궐의 법도대로 처리하십시오. 허나 나인은 중전마마의 허락 없이 고신하실 수는 없을 것입니다. 고신을 할 명분이나 증자가 나타나기 전까지 말입니다.
그 명분과 증자가 부적이라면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붙이지도 않은 부적을 니놈이 어찌 찾아!
글쎄요. 제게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그 나이는 분명 교연당에 붙였던 부적을 찾으러 온 것이다. 헌데 상궁들이 샅샅이 뒤져도 발견하지 못했다면.
뭐라고 섰느냐? 어서 부적을 찾지 않고.
설당 한 마를 가져다 주십시오.
설당? 부적을 찾는데 그것이 왜 필요하다는 것이냐?
가져다 주어라.
예. 저 귀한 설당을 대체 뭘 하겠다는 것인지.
찾지 못해도 손해볼 일은 없네. 제 발로 구덩이를 팠으니.
교연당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시다니요.
들어가지 말라 하면 좌상이 예, 그러지요 하겠습니까? 되레 캥기는 구석이 있는 거라면 난리를 쳤겠지요.
그러다 행여 부적을 찾기라도 하면 어쩌시려고요.
못 찾을 겁니다. 제조상궁도 지 손으로 부적을 붙인 나인년도 찾지를 못했어요.
부적을 쓸 때는 경면주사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 궐의 단청을 칠할 때도 빠지지 않습니다. 경면주사엔 벌레가 꼬이지 않으니까요.
제법이구나. 이 자를 다시 추국장으로 끌고 가거라.
저는 좌상대감을 위해 부적을 찾아드렸습니다. 그것은 제가 중전마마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과 이 정사엽대사관의 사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아이, 헌데 다시 추국정으로 끌고 가라니요.
부적을 숨기는 일에 가담하였으니 찾을 수도 있었겠지. 누구의 사주를 받아 버린 일인지 낱낱이 실토를 해야 할 것이다.
저하십니다.
멈춰라.
저를 이곳까지 오게 한 것은 저하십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며칠 전 저하에게 명을 받았습니다.
저하께서는 홍사하셨다. 헌데 며칠 전에 명을 받다니.
독대를 청합니다. 아니면 여기서 아랠까요? 은밀히 잘 보관해주게.
이렇듯 부탁을 해오시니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누군가 이걸 찾으러 올 것이네. 위험한 일일 수도 있어.
팔자가 기구해 언제 죽어도 놀랄 일은 아니죠. 이 봄이 다가기 전에 꽃구경이나 함께 가주시면 됩니다.
꽃 구경 가는 건 어렵지 않으나 이미 마음에 둔 여인이 있다.
몸 가는데 마음도 가는 법이죠. 일단 몸만 와보십시오.
부디 조심해야 한다.
그런 눈으로 보시면 돌아설 수가 없습니다.
하면 내가 먼저 돌아서마. 그럼.
소리를 지르면 목을 벨 것이다.
원하는 게 있으면 말로 하지. 아무리 천한 기생이라고나 하나 이리 몸을 더듬는 건 실례가 아닌가?
죽일 때 죽이더라도 바운 좀 주시게. 이 세상에서 제일 잔인한 살인이 굶겨 죽이는 아살이네. 문 열고 들어와서 얼굴 보고 짧고 굵게 죽여주면 좋겠네. 제법 머리가 잘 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엔 제가 잘못 짚었네요. 부적을 찾은 일로 저를 죽일 작정입니까?
죽이고 싶었으면 예전에 그리했겠지. 이놈이 알량한 공명심으로 벌인 일이 어떤 사태를 벌여왔는지 아느냐?
뭐 충분히 예상은 가능하죠. 중전마마께서 폐위되실지 모른다 정도?
네 놈은 좌상한테 이용당했다. 폐위를 벼르고 있던 좌상에게 먹잇감을 던져준 셈이야.
뭐 어차피 다 알게 될 텐데요. 저하를 시살할 계획을 세운 장본인이
저하를 공격한 배후는 중전마마가 아니다. 그런 모략을 세우는 게 내 임무인데 난 그런 일을 계획한 적이 없거든.
설마 저한테 결백을 주장하시려고 납치하신 건 아닐 테고.
네가 무슨 이유로 설치고 다니는지 알 수는 없으나 더 이상 경거망동하지 말거라. 이번 일은 너 같은 놈이 끼어들 판이 아니다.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관복과 꽃가마. 에이, 목숨줄이 간당간당한 것 같아서 말입니다.
신분을 확인해야 합니다. 가마를 열어주십시오.
한성부 장군 정재훈이라 합니다.
아니, 어째서 가마를 타고...
이 모르거나 기억하나 왔으면 됐죠. 얼른 비켜주십시오.
전하, 이번 기우제는 전하께서 참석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하옵니다.
네가 나를 대신해 기우제에 다녀와야겠다.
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지금 기우제보다 더 중요한 일이 뭐가 있단 말이냐?
세자이기 전에 아들인 제게 해결하기 힘든 참혹한 일이 생겼을지도 모른다. 생각해 주실 수는 없는 것입니까?
해결하기 힘든 참혹한 일. 저하는 그 일 때문에 기우제 접행을 원치 않았다. 하지만 갈 수밖에 없었다. 의견을 낸 것은 김차언. 좌상이 저하를 시살했다?
저하의 인장이 아니다.
사적인 문서가 아닙니까? 필체를 확인해 보시지요.
네가 얻고자 하는 것이 자리냐 재물이냐.
좌상대감님의 마음?
뭐라?
저는 흥사하신 저하 대신 좌상대감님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이 이 밀서를 대감께 드리는 이유입니다.
아, 이 사람, 아, 그런 걸 왜 자네가 손수 정리하고 그러시나? 어?
손수 정리하는 게 제 일인데요.
자네 아직 소식 못 들었나? 자네 현감으로 승차했어. 우리 아버지가 천거하셨다니까?
현감이라뇨?
어? 현감. 그것도 송주현. 어마어마한 곳이야. 땅덩어리도 더럽게 넓다니까.
좌상대감께서 절 천거하셨다고요?
어. 아, 뭐 나도 내가 모르게 자네에 대해서 좀 좋은 말을 좀 많이 했나 봐. 어? 그러니 이번에 자네 승차한 거는 뭐 거의 뭐 내 덕 아니겠어? 어때? 이번에 그 애련정에서 그 축하자 한 잔 자네가 쏘고, 어? 나올 저녁에 진짜 한가한데.
아, 진짜.
자네 어디가? 지윤아, 나 그렇게 가면 삐진다.
좌상대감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송주현이라뇨. 저를 믿지 못하시는 겁니까?
가서 나를 위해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곳에서 나의 사람인 것을 증명해 보인다면 곧 한양으로 불러 올릴 것이다.
파격 승차는 감사드리오나 가까이서 모시고자 합니다.
하면 내 교작꾼이 되겠느냐. 가자.
지체되어 송구합니다. 의식불명의 상태로 민가에 계셨던지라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시신을 옮겨오면 도성문을 통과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세자의 손인 것을 어찌 증명하겠느냐.
천우산 골짜기에 시신을 묻어두었습니다. 확인하고 싶으시면 함께 내려가 보시죠.
아니다. 이제 모든 근심이 사라졌구나.
허면 약조하신 대로 떠나도 되겠습니까?